지금 성 밖에 당나라 오랑캐들이 몰려오고 있다. 우리가 죽으면 이곳 요동 땅 속에 묻힐 것이다. 훗날 이 땅에 고구려의 자손이 아니라 오랑캐 후손들이 살고 있다고 생각해보라. 우리는 죽어서도 눈을 감지 못할 것이다. 천년 만년 그들의 발 아래 숨을 졸이며 통탄해야 할 것이다. 싸움은 지금부터 시작이다. 절대 패배해서는 아니 될 것이다. 반드시 이기는 것만이 우리가 살 길임을 뼛속 깊이 명심하라.
폐하, 아래옵기 황송하오나 안시성을 함락시킬 묘책이 하나 있사옵니다.
어서 말해보라.
고구려 군대만큼 공성전에 강한 군대는 어디에도 없사옵니다. 저들을 성 밖으로 끌어내지 않는 한 어려운 싸움이 될 것이옵니다.
어허, 참 답답하구나. 속히 요점만을 아뢰거라.
안시성 밖에 흙으로 산을 쌓는 것이 어떻게 싸웁니까, 폐하?
흙으로 산을 쌓다니.
토산이옵니다, 폐하.
도산?
성보다 높이 쌓는다면 안시성을 아래로 보고 공격할 수 있을 것이옵니다. 안시성 성곽이 무용지물이 될 것이옵니다, 폐하.
어허! 안시성 놈들이 뒷짐지고 보고만 있겠느냐?
저들이 성 밖으로 나온다면 그거야말로 바라던 바가 아니겠사옵니까?
참으로 묘책이옵니다. 군사들을 모두 동원하면 금방이라도 토산을 쌓을 수 있을 것이옵니다, 폐하.
도산, 도산이라. 저놈들이 안시성 앞에다가 흙을 퍼다 놓고 있사옵니다.
한눈에 봐도 수만 명이옵니다. 무슨 공역을 벌일 모양이옵니다.
아무래도 예산일이 아니옵니다, 장군.
정찰병을 보내게. 저놈들의 속성을 알아야 하질 않겠는가?
그럴 필요 없네. 지금 놈들은 흙으로 산을 쌓으려는 게야.
아니, 흙으로 산을 쌓는다는 말씀이시옵니까?
그래, 토산이야. 이 안시성보다 더 높은 토산을 쌓아서 단숨에 이곳을 함락시키겠다는 게야.
하오면 장군,
이세민, 내 이놈, 네 놈이 정녕 끝을 보려 하는 게로구나.
끝장을 보고야 말 것이다. 양만춘과 안시성의 마지막 최후를 이 두 눈으로 똑똑히 보고야 말 것이니라.
이세민, 이세민, 내 이놈!